에에에에에에에 트윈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인사해주세요. 어, 네, 본부석 잘 보이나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이 엑스포 오프라인 전시 대망의 마지막 날, 오늘도 기분 좋게 시작합니다. 성과관 투어 진행을 맡은 저희는 쌍둥이 투어 요정 동생 정혜란.
네, 언니 정열입니다. 와, 오늘도 역시 현장의 열기는 아주 아주 뜨겁습니다. 근데 그 뜨거운 열기를 저희 머리에 표현을 해봤는데요. 어떠세요? 저희 열정이 좀 느껴지실까요? 네, 애란 씨 혹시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번 컨셉?
마음에 들겠어요? <laughs> 어, 요정인데 좀 나이가 많아서 좀 마음에 안 들지만요. 하지만 오늘 또 마지막 날 아닙니까? 여러분 좀 많이 지치시고 힘드셨을 텐데 저희 머리 보시고 한번 웃었다면 그걸로 만족합니다.
네, 맞습니다. 자, 이제 시작을 하도록 하겠는데요. 오늘 첫 번째로 찾은 곳은 문제에 답이 있다. 즉, 문제에서 해결의 실마리를 찾아낸 산학의 인재들이 만든 성과품을 전시하고 있는 바로 그 문제 해결관입니다. 자, 어떤 문제를 어떻게 해결했는지 지금 바로 저와 함께 만나보시죠. 자, 가주세요. 자, 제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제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어, 지금 한번 문구를 읽어볼까요? 자, 보다 건강할 수는 없을까라고 해주셨고, 자, 여기는 뭘까요? with 코로나 시대를 슬기롭게 대처할 수는 없을까? 그쵸. 요즘에 안 그래도 또 코로나십구 상황이다 보니까 저희가 일단 문제를 직시를 한 것 같습니다. 이쪽도 봐볼까요? 자, 보다 편리할 수는 없을까? 네. 사실 뭐, 누구나, 인간이라면 누구나 조금 더 편리한 생활을 나누고 싶겠죠. 자, 뒤쪽도 봐볼까요? 어, 이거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일단 문제를 찾았어요. 해결을 하기 위해서 해결했어요. 더 지속 가능할 수 없을까? 어, 정말 좋은 질문인 것 같습니다. 자, 뒤쪽 보시면은 이거는 어, 약간 저 이제 쌍둥이 투어 요정 언니 정유루의 모티브이기도 합니다. 저는 사실 행복한 삶이 정말 중요해요. 보다 행복할 수는 없을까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런 질문들을 이제 집어넣는데요. 자, 바로 그럼 그 문제 해결관으로 가보시죠. 저와 함께 가볼게요. 자, 여기 너무 궁금하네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여기 보면은 배려가 담긴 생생한 수화 번역기로 세상을 연결하다. 아, 번역기.
네, 맞습니다.
어, 이게 혹시 무슨 변, 번역기일까요?
네, 이게 번역기 저희 시제품으로 만든 거고요. 이쪽 화면에다가 손가락을 수화로 해서 넣으면은 텍스트로 어떤 뜻인지 나오게 되는, 예, 그런 프로그램을 저희가 개발했습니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수화요?
네네.
그, 저희가 제가 생각하는 이런 수화 말, 어, 혹시 한번 보여주실 수 있어요?
네, 맞습니다. 네. 지금 시제품이라서 사실 손가락이 이게 많이, 아, 네.
이거 들고 해주세요.
어, 네, 이쪽 카메라는 이쪽에 있고요. 이쪽에다가, 어이구, 뭐가 치네요. 아, 깜짝 놀랐네. 아, 머리구나. 아. <laughs> 네, 요렇게 손가락을 요렇게 해놓으면은 이렇게 오라는 글자와 함께 이제 연결된 로봇팔이 같이 움직이게 됩니다. 지금은 사실 조명이랑 지금 제가 장갑을 끼고 있는 변수 때문에 아직 인식을 잘 못하는데, 아, 좋습니다.
그럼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뭐, 사랑합니다.
네.
이게 뭘까요?
아, 아, 지금은 숫자 오, 오만 해주세요.
요거였나요? 아, 요렇게.
예, 이렇게 해주세요.
아.
제가 데이터베이스를 그것만 추가를 해가지고, 네, 조금만 뒤로 떨어져서 하면은, 네.
이렇게?
네, 숫자 오가 이렇게 됩니다.
오!
예.
네, 여러분 보셨어요? 제가 이렇게 손가락을 가져다 댔습니다. 그런데 숫자 오가 보이네요. 너무 신기합니다. 이거 너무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어, 제가, 어, 이, 이거는 뭐예요?
요거는 지금 손가락으로 이렇게 표시를 하셨잖아요. 그러면은 내가 동작을 어떤 거를 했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같이 연결해 놓은 로봇 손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인터뷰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거 너무 신기하네요. 제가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제 요정이거든요.
아, 요정이시구나.
네, 네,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